자, 지난 시간에 우리가 가지 두 개, 세 개 하는 거 해봤죠? 오늘은 좀 길게 하는 거 할게요. 잘 안되면 이렇게 절법을 쓰세요. 이렇게 해주고 이쪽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 있어요. 가늘게 넘어가는 거. 안 되면 이렇게 절법을 쓰시라고. 이렇게. 그래서 이제 이런 사이에 이제 꽃이 들어갈 거예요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나왔죠? 네. 이렇게 해서 좀 더 확장시켜서 하는 거. 그리고 항상 끝나고 나서 이제 여기다가 태점, 이끼점을 오래 되면은, 나무가 오래되면은 좀 거칠거칠하고 오래된 그런 고목 느낌을 내기 위해서 점을 찍어요. 근데 점을 찍을 때도 자, 두 개가 있으면 하나, 그 다음에 큰 게, 작은 게 있으면 큰 거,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요거를 적절하게 조화롭게 하시는 게 관건이에요. 그리고 가지를 새까맣게 하는 경우도 있고 단목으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는 기법 자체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해놓고 났을 때 어떤 느낌이다. 자, 그리고 주의할 점, 먹물을 붓에서 많이 좀 제거를 한 다음에 약간 건필로 하시는 거. 네, 이렇게 해서 한번씩 해보세요.